오늘은 플랜 B를 따라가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플랜 B를 따라가는 인생. 좋습니다. 네, 드디어 2024년이 시작했습니다. 네, 새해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 또 앞뒤 좌우 돌아보면서 이렇게 한번 인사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네, 우리 또 오늘 또 새롭게 온 친구들이 있는데 좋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새해를 시작하면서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다이어트? 네, <laughs> 네, 하네요. 바로 나오네요. 또 어떤 친구 PT 한다는 친구도 이렇게 들은 것 같고, 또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아마 플래너를 구입하는 겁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타벅스 플래너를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요. 네, 어찌됐건 새해 목표를 세팅하고 올 한 해 방향성을 설정하는 시기가 아마 지금의 시기인 것 같습니다. 2024년을 마주하는 여러분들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우리 고3들 어떻습니까? 고3들 윈터로 분주하죠? 네, 다시 오지 않을 고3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새롭게 온 우리 고1들 어떠신가요? 아직 고1이라는 이 개념 자체가 익숙하시죠? 아마 고등학교에 입학을 하고 또 이 과정들을 거치면 또 이 새롭게 온 고등부에서도 또 여러분들이 잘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고2들 어떠십니까? 지난주까지는 고1이었는데 이제 고2거든요. 아직 고2라고 불리는 게 어색하시겠지만 여러분 놀랍게도 입시의 절반가량을 이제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 과정들이 아마도 올 한 해 여러 과정들로 이렇게 지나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각자 다양한 계획들이 있으실 텐데요. 2024년을 준비하는 저의 계획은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파워 J인 저에게 올해의 계획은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정확하게는요, 연말 연초에 너무 바빴어요. 그래서 계획을 세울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계획을 좀 짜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저의 상황은 바쁨이 계획보다 앞서고 있는 상황에 있었던 것입니다. 저의 이러한 상황과 새해의 계획을 세우는 여러분의 아마 모습 가운데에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할 것이 있는데요. 바쁨이라는 것과 계획이라는 것이 사실 종이 한 장 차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가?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요, 놀랍게도 이 성경이 6,000년 전에 쓰여진 성경이거든요. 6,000년 전에 쓰여진 이 성경에도 바쁨과 계획의 원리가 동일하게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읽은 말씀은요, 출애굽기. 여러분들 모세 이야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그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배경은 이래요. 요셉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요셉이라는 이스라엘 사람이 이제 이집트에 건너가서 외국인으로서 총리가 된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이 총리인 요셉의 가족들이 이집트로 이민을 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총리의 가족이 이민을 오니까 어땠을까요? 아마 기세등등했을 거예요. 재력도 있을 거고요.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시간이 흘러서 요셉이 죽고 나서 아무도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는 시기가 지금 오늘의 시기, 오늘 본문의 시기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어땠을까요? 아마 외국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스라엘 민족이요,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뭐냐면 출산율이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야기는 6,000년 전 이야기거든요. 그 당시는 농경사회예요. 농경사회에서 이 출산율은요, 무엇을 상징할까요? 어떤 힘의 상징, 그리고 군사력의 상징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집트 입장에서는요, 외국인인 이스라엘 사람들의 인구가 계속 늘어나니까 어떻겠어요? 부담이 되는 거죠. 아, 이 사람들이 혹시 다른 마음을 품고 우리에게 반란을 하면 혹시 우리나라가 정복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이집트에게 있었던 겁니다. 어쩌면 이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에게 눈의 가시를 넘어서 나라의 존폐를 위협하는 상당히 위협적인 존재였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때 등장하는 개념이 뭐냐면요, 바쁨과 계획이 종이 한 장 차이다. 이 개념이 등장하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한번 따라해볼까요? 통제의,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통제의 환상. 여기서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통제의 환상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방금 제가 여러분에게 배경을 설명했던 것처럼 이 이스라엘 민족의 출산율이 늘어나고 인구가 늘어나니까 이 눈의 가시 같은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 왕 파라오가 다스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 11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부리는 공사감독관을 두어서 강제 노동으로 그들을 억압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은 바로가 곡식을 저장하는 성읍 곧 비돔과 라암세를 건설하는 일에 끌려 나아갔다. 여러분, 어떤 조치를 지금 파라오가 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에게요, 강제 노역을 부여하는 거예요. 근데 그 강제 노역이 생각보다 조금 쉽지 않은, 좀 이런 표현 죄송한데 노가다라고 하죠. 공사판에서 이 노가다를 이제 시키는 상황이 바로 이 11절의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전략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바쁘게 하고 몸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바쁘게 하고 몸을 힘들게 하면 어떤 결과가 벌어질까요? 사람이 생각이 단순해집니다. 제가 이 경험을 실제로 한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 얘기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군대에서 이걸 경험했습니다. 군대 훈련소를 갔는데 처음에 이제 저 노아쌤만 웃고 있거든요. <laughs> 네. 근데 훈련소를 처음 가면 첫 주에는요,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러니까 옷 받고 이제 피 검사하고 막 이렇게 대기하는 시간이 있는데 이때 정말 힘들거든요. 멘탈적인 공격이 너무 강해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눈 감고 뜨면 집이었으면 좋겠다.
그 3일 동안 기회를 줘요. 다시 집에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제가 멘탈이 강해 보이잖아요. 저도 돌아갈까 말까를 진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1주차가 지나고 2주차가 시작이 되면 바로 훈련에 도입을 하거든요. 훈련을 하면요, 그런 생각이 싹 사라집니다. 훈련이 막 이제 고되기도 하고요, 막 이렇게 엄한 이제 조교들의 이런 훈련들을 받다 보니까 2주차 되면요, 이 생각밖에 없어요. 빨리 끝나고 누워서 자고 싶다. 생각이 단순해지는 거죠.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사라지고요, 빨리 이 기간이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그때 드는 겁니다. 마찬가지거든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 사람들에 의해서 바쁘게 되고 몸이 힘들어지니까 생각이 단순해지고 이런 어떤 어려움들이 그들에게 찾아온 거죠. 근데 이집트 사람들이요, 한 가지 간과한 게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통제하면 그들의 계획대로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놀랍게도 결과가 그와 다른 것이죠. 12절에서 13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그들은 억압을 받을수록 그 수가 더욱 불어나고 자손이 번성하였다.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을 몹시 싫어하였고 그들을 더욱 혹독하게 부렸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집트 사람들이요, 통제하고 바쁘게 하고 이들에게 어떤 노역을 부과하면 쉽게 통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결과가 어떻죠? 억압을 받으면 받을수록 인구가 증가하는 거죠. 통제를 하려고 했지만 통제가 되지 않는 상황을 지금 보게 되는 것입니다. 통제의 수단으로 바쁨을 선택했지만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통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바쁨과 계획이 종이 한 장 차이다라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습니까? 바쁨은요, 삶을 통제하는 수단이에요. 계획은요, 삶을 통제하는 의지의 표현인 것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 새해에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세운 계획대로, 학원 스케줄대로 그것을 다 소화하고 나면 나의 삶이 한층 더 나아지고 나의 실력이 한층 더 나아질 거라는 기대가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그때 나의 삶을 통제하는 수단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바쁨인 것입니다. 바쁘게 무언가를 많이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내 삶을 채우면 내 삶이 훨씬 더 달라질 거야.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렇게 바쁘게 살아가고 계획대로 내 삶을 통제하려고 하지만 결과가 온전하게 나오나요?
놀랍게도 결과가 온전하게 나오지 않는 것을 여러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있는 통제의 환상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제어하고 통제하려고 하면 할수록 실패하는 것을 여러분 경험할 겁니다. 제가 이러한 생각을 최근에 계속해서 갖고 있고 계획을 어떻게 세울까? 계획은 나의 삶에 어떤 의미일까를 막 생각을 하다 보니까요. 요즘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뭐가 무섭냐? 알고리즘이 참 무서운 것 같아요. 뭐냐면 이 계획과 관련된 어떤 영화의 한 장면이 계속 제 쇼츠에 뜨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쇼츠였냐면요. 여러분 혹시 기생충이라는 영화 아시나요? 아마 이 아카데미상으로 유명한 이 기생충의 영화의 한 장면이 쇼츠로 떴는데요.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송강호 아저씨가요, 그 아들 역할로 나온 최우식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들아, 절대 실패하지 않는 계획이 있는 거 아니? 아들아, 너 절대 실패하지 않는 계획이 있는 거 알아? 그러니까 최우식이 어안이 벙벙하죠. 어떻게 절대 실패하지 않는 계획이 있지? 그러자 송강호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절대 실패하지 않는 계획은 무계획이야. 계획을 세우지 않는 거야말로 절대 실패하지 않는 계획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왜 이런 이야기를 할까요? 송강호가 이런 대사를 날립니다. 계획을 하면 반드시 계획대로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변수가 너무 많은 거죠. 내가 계획을 통해서 나의 삶을 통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삶을 살아가다 보면 통제할 수 없는 계획이 너무나도 많다는 것을 그 영화의 장면, 그리고 특별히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진정 정답은 무계획일까요? 계획을 세우지 않는 것일까요? 놀랍게도 이 통제되지 않는 상황, 통제가 어려운 현실에서 계획을 세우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요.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잠언 16장 1절 말씀인데요. 한번 띄워주실까요? 잠언 16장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이 하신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어떤 계획을 할 때 결국 하나님께서 결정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계획하고 내가 다 결정하지 않나요? 저도 제가 계획을 하면 제가 다 결정을 하거든요. 자, 근데 이 내용을요, 조금 더 명확하게 해주는 구절이 잠언 16장 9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이 말씀 되게 중요하니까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 우리 한 번만 더 읽을게요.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앞길을 계획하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요? 주님이세요. 여러분 조금 이해되세요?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요, 우리의 삶을 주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나의 삶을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게 쉽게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이죠. 당장 어제 저만 해도요, 저도 이제 파워 J이기 때문에 하루를 시작할 때 내가 오늘 아침 해야 될 체크리스트들을 쫙 이렇게 적어놓거든요. 다 지켰을까요? 못 지켰을까요? 당연히 못 지켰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저의 의지와 상관없이 터지는 변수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어떤 이야기냐면요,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다라는 이야기에는 어떤 것이 들어있냐면, 변수를 통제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다? 이 세상을 만드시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발걸음, 우리 인생에 통제되지 않는 상황을 이끌어 주시는 분이다라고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여러 계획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계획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 계획대로 되기를 소망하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의 계획을 이끌어 주실 것을 기대했으면 좋겠고 기도하는 마음이 여러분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최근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부모님과 또 연락을 하고 그런 과정들이 좀 있었어요. 왜 연락을 했을까요? 수련회 때문입니다. 네, 수련회를 두고 이제 부모님들과 소통하고 대화하는 시간들이 있었는데요. 저는 사실 그 이야기 가운데에 여러 고민되는 지점들이 있었어요. 이제 부모님들이 전화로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또 우리 아이의 신앙은 우리 아이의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서 수련회 설득은 해보겠지만 쉽지 않을 것 같다 이야기를 이렇게 나눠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또 들리는 또 이야기는 또 어머님들의 반응이 또 달랐던 거예요. 저의 대화와는 달리 무조건 학원을 가야지 <laughs> 이런 얘기를 좀 나눠주셨다는 얘기를 좀 이렇게 듣게 된 것이죠. 제가 그 대화를 하면서요, 두 가지를 좀 느끼게 됐습니다. 한 가지는요, 많은 계획과 여러분들의 그 스케줄 가운데 여러분 진짜 바쁘게 산다. 이 입시라는 이 시간이 정말 쉽지 않겠다. 이런 마음이 하나 들었고요. 또 한 가지는 과연 우리 아이들의 수험생활, 또 이 아이들의 이 삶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하나님과 정말 함께하고 있을까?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마음이 있을까? 라는 질문이 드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단적인 예로 수련회를 예를 들지만 여러분 수련회 왜 갈까요? 근본적인 질문을 해보자고요. 수련회 왜 갈까요?
재미를 위해서? 고등부 친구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맞습니다. 그런 것들이 아마 수련회를 다녀오면 여러분 가운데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재미 확실히 있을 거고요. 또 아마 같이 보낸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또 옆에 있는 친구와 조금 더 깊은 관계를 맺을 겁니다. 근데 누군가 저에게, 또 여러분이 저에게 목사님 진짜 수련회 가는 이유 뭐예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하고 싶어요. 시간의 헌신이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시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거는 1년에 한두 번 정도는 너희가 하던 생업을 멈추고 다 같이 성전에 모여서 말씀을 듣고 읽고 예배하는 시간을 가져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세요. 이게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자기의 생업을 잠시 멈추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습니다. 저도 당장 하고 있는 일을 잠깐 멈추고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 어렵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명령하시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임을 고백하는 시간으로 그 시간을 사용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수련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시간의 헌신이라는 거는요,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당신입니다. 나의 계획은 당신이 이끌어 주셔야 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시간이 바로 수련회의 시간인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수련회 가기를 혹시 고민하십니까? 주저 말고 오십시오. 재밌을 거고요. 수련회를 통해서 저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이 인생의 의미를 발견할 것이라고 확신하고요. 여러분들이 꿈을 발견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여러분, 이제 설교를 마무리할 텐데요. 오늘 설교의 제목은요, 플랜 B를 따라가는 인생이라고 제가 지어봤어요. 여러분, 플랜 B가 뭘까요? 플랜 B라는 단어만 들어도 느껴지는 어떤 느낌들이 있죠. 내가 어떤 세웠던 플랜 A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그때 등장하는 것이 바로 플랜 B, 두 번째 계획인 것이죠. 근데 사실 이 플랜 B라는 이 단어에는요, 대안이라는 의미보다는 실패라는 의미가 훨씬 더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단어를 다시 한번 정의하고 싶습니다. 내가 세웠던 플랜 A, 하나님을 배제한 채 세웠던, 하나님을 계산하지 않은 채 세웠던 계획이 플랜 A라고 한다면, 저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의 계획, 그것을 플랜 B, 이 B를 두 번째를 뜻하는 B가 아니라 베스트를 뜻하는 플랜 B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계획이야말로 플랜 베스트, 진정한 플랜 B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은 시간이라는 거스를 수 없는 만물의 흐름 가운데에 다양한 선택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을 통해서 여러분의 신앙을 증명하는 삶을 앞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선택은 하나님이 배제된 plan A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또 하나님 안에서의 plan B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plan B, plan best를 선택하십시오. 하나님께 맡기세요. 여러분, 이게 어려운 개념인 것 같지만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리는 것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맡기고 신뢰하는 거죠. 여러분, plan A를 세워봤자 변수는 통제할 수 없습니다. 모든 변수를 통제하시는 하나님께 나의 삶을 드리는 것이 진정한 plan B, plan best가 되는 것이죠. 저는 여기서 또 이 고등부에서 또 저와 선생님들은 여러분들이 plan best로 가도록 끊임없이 격려하고 지지할 겁니다. 플랜 베스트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에 모셔드리는 여러분을 지지할게요. 여러분, 그 길을 함께 갑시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